이번부터 시작되는 회차는 91회차 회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무 1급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 중 일반 기업회계 기준상 재무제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이 문제는 좀 쉽죠. 일단은 정상적인 영업주기 내에 판매되는 재고자산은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1년 이내 실현되지 않더라도 유동자산으로 분류한다. 이거 맞는 말입니다. 일단은 이런 이야기예요. 이제 내가 이제 바르정자를 그리고 여기에 이제 유동자산으로 해놨는데 얘가 1년 이내에 이제 실현이 안 될 거라고 해서 비유동자산으로 재배치를 하는가 이거죠. 재분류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야기하면 그냥 둔다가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유동자산으로 그냥 놔둔다라는 겁니다. 재분류하지는 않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2번. 현금흐름표 작성 시 사채 발행으로 인한 현금 유입 시에는 발행 금액으로 표시한다. 자, 요거는 우리가 현금 흐름표를 잘 이야기를 하지 않지만 현금 흐름표는 현금을 표시하는 게 맞겠죠. 잘 모른다고 해도 내용상으로는 현금 유입 시에 들어오는 금액으로 표시한다. 이것이 일단 잘은 모르겠다고 하면 삼각형 해놓으시고 맞는 말로 지금 보면 됩니다. 3번. 상계금지 면책에 따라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은 매출채권에서 직접 가감하여 표시할 수 없다. 틀린 말입니다. 우리는 실제 신고할 때도 대손충당금과 매출채권은 상계처리해서 표시를 합니다. 표시를 한다. 일단 답은 있다가 맞는 말인데, 여기서 말하는 상계금지의 원칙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그거죠. 총액주의죠. 총액주의. 그러니까 순액이 아니라는 거죠. 순액이 아니라는 말인데 뭐랑 뭐랑 상계 처리하면 안 돼요. 우리가 재무제표에서는 자산과 부채를 상계 처리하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죠. 자산과 부채를 상계 처리하지 않는다. 손익계산서에서는 수익과 비용을 상계 처리하지 않는다. 수익과 비용을 상계 처리하지 않고, 수익과 비용을 상계 처리하지 않고, 아이고, 네, 진짜. 다시. <laughs> 어쨌든 상계금지 원칙의 의미는, 자산과 부채를 상계 처리하지 않고 수익과 비용을 상계 처리하지 않는다. 그런 이야기지. 자산과 자산에 관련된 거죠. 요거는 직접 차감하여 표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 자본 변동표 작성 시 자본금은 보통주와 우선주로 구분하여 표시한다. 이건 뭐 자주 나오는 말이죠. 일단은 정답은 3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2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할게요. 자, 다음 중 주세무가 취득한 매도 가능 증권의 최초 취득 원가는 얼마인가? 2019년 3월 1일 세무는, 화면이 좀 작나요? 좀 키워볼게요.
자, 2019년 3월 1일 세무는 매도 가능 증권을 취득하였다. 이제 그림으로 그린다면 이제 요런 이야기예요. 여기서 이제 취득을 했어요. 2019년 3월 1일, 2019년 3월 1일 취득을 했고, 그것이 이제 2019년에도 한번 재평가를 했고 2020년에도 재평가를 했습니다. 뭐 취득이나 처분한 건 없고요. 얘가 이제 2019년 12월 말 현재 매도 가능 증권이 얼마가 됐냐면 150만 원이 되었고 평가이익이 20만 원, 이렇게 올랐죠. 평가이익이 여기 20이 되었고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은 20이 되었고 이때의 매도 가능 증권은 150만 원이 됐죠. 그러면 출발점이 130에서 출발을 했겠죠. 답은 바로 1번이 나옵니다. 되게 쉬운 문제죠. 그리고 나서 얘가 또 얼마가 됐죠? 140이 됐죠. 이제 140이 되면 이제 이 시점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매도 가능 증권 평가이익 10만 원 떨어냈을 거고, 이때의 매도 가능 증권의 장부가액은 140만 원이 됩니다. 그럼 140만 원이 여기 최초 시점에서의 이익이 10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10만 원 떨구고 10만 원 이익이 상황이 존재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봐도 얘는 매도 가능 증권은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음 3번 문제 갈게요. 자, 3번 문제. 다음 중 회계 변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회계 변경에 대한 문제부터 미리 조금 말씀드리면, 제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요. 유튜브에 이렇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내 동영상, 이렇게, 여기 이제 구대성 회계라고 이제 검색을 하시면 나오는데, 이렇게 안 나오죠, 여러분들. 네, 채널로 가볼게요. 요렇게 봐지죠. 요렇게. 아마 요렇게 봐지면 여기에 있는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고, 99. 그리고 나면 여기 요청 자료라고 있습니다. 요청 자료에 클릭하시면 지금 딱 보이죠?
회계.
회계 변경과 오류 수정. 여기에 제일 위에 첫 번째 있습니다. 18분 53초짜리 동영상입니다. 요거 한번 보시면 요 답은 쉽게 구해요. 일단 요거는 회계 변경과 회계 정책에 관련된 문제는 전산세무 2급에서는 3회에 걸쳐서 한 번씩 나와요. 그러니까 자주 나오는 편이고 세무 1급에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공부를 꼭 하시면 돼요. 18분에 한 문제를 득할 수 있다는 것은 가성비적인 면에서 아주 높은 겁니다. 그리고 문제가 되게 쉬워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된 회계 정책은 소급법이죠. 정책은 소급법. 맞는 말, 옳지 않은 거 고르는 거니까. 정책과 추정의 변경이 동시에 이루어졌다. 그럴 때는 정책 먼저 하고 추정을 나중에 해요. 그래서 추정의 변경 효과를 먼저 적용하고 틀린 말이죠. 정답은 바로 나옵니다. 2번.
추정이 변경할 경우 변경내역 그 정당성 및 변경이 단기 재무제표에 미치는 영향을 주석으로 기재한다. 이게 맞는 말 같죠? 이런 말은 이제 명확하게 말은 하지 않지만 주석의 의미가 뭐냐면 설명서예요. 설명을 해 놓는다. 이제 이런 이야기겠죠. 딱 봐도 맞는 말 같고, 회계 변경의 그 속성상 그 효과를 정책과 추정 중 무엇인지 알 수 없다라면 제 후순위인 추정으로 본다. 이게 또 맞는 말입니다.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다음 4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생각외로 시간이 되게 안 걸렸네요. 자, 세무는 사용하던 기계장치를, 잠시만요. 자, 세무는 사용하던 기계장치를 차량 운반구와 교환했다. 저 요거는 판서가 조금 필요할 것 같네요. 해당 기계의 장부가액은 500원이고 추가로 20만원을 현금 수령하였다. 기계장치 공정가액이 450만원일 경우에 차량 운반 취득가액은 얼마인가? 이거는 이제 보통 제가 어떤 설명을 하냐면 이공계 이렇게 합니다. 이공계. 자연계를 이공계라고 하죠. 이공계, 이 계좌는 의미가 없고요. 이공동장 이렇게 이해합니다. 외울 때는 이공계 이렇게 외우고, 그럼 이공계는 뭐예요? 이종자산은 제공한 자산에, 무조건 제공이에요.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로 평가를 하고, 동종자산은 제공한 자산의 그 다음 장부가액으로 평가를 한다. 그러나 만약에 공정가치나 장부가액을 모를 경우에는 역으로 해도 됩니다. 이종자산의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를 모를 때는 장부가액으로도 하고, 동종자산의 장부가액을 모를 때는 공정가치로 한다. 뭐 이런 예외는 구간이 있고, 일단 우리가 외워야 할 분은 이공계 이렇게 하나 외우시고, 그 다음 만약에 현금이 수반이 된다면, 지금 현재 문제가 현금이 수반이 된 문제입니다. 현금이 수반이 되면 얘는 이제 이종자산으로 보고 교환으로 보고 현금 수반에 대해서 유의적으로 합합니다. 현금도 합해서 현금도 함께 계산을 합니다. 이제 요 이야기를 조금 더 보태자면, 건물하고 건물을 교환했다. 예를 들어서 건물과 건물을 교환했다. 이렇게 되면 얘는 동종자산의 교환인데, 여기에 만약에 플러스 현금이 됐다 이 말이에요. 플러스 현금이 돼버리면 얘는 이종자산으로 바뀐다. 이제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 현금도 함께 한다는 말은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현금을 이제 붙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현재 내용은 이제 기계장치를 줬어요. 기계장치를 주고 그 다음 차량 운반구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분개를 했을 때 차량 운반구가 들어오고 기계장치가 나가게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적히는 요 취득가액을 얼마를 해야 되느냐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내용이 이렇게 되죠. 이종자산이 되죠. 이종자산의 제공한 자산의 공정가치죠. 제공한 자산이 어디죠? 제공한 자산이 기계장치의 450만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450만 원을 적는 거죠. 그래서 제공한 자산의 기계장치의 공정가치를 적었는데 현금을 수령했죠? 현금을 수령했는데 현금을 수령하게 되면 여기 플러스 여기서 20만 원이 빠져나가요. 왜 20만 원이 빠져나가냐면 450만 원을 이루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보는 거죠. 현금 20만 원에, 자, 현금 20만 원에 제공한 자산 기계장치의 가액이 450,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하죠? 450과 현금을 수반해서 450으로 보는 겁니다. 450으로. 그래서 차량 운반구 자체의 가치는 450보다 20이 떨어진 가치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430으로 봤기 때문에 이렇게 합해서 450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기계장치는 차량 운반구하고 팔기에는 조금 가액이 높은 거죠. 그래서 20만 원 더 받은 거예요. 그러면 차량 운반구의 가액은 430으로 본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용상은 차 플러스 현금이 450이 돼야 된다 이 뜻이에요. 차 플러스 현금을 받은 거고 내가 준 거는 기계장치죠. 그래서 기계장치가 들어온 가격은 요 더하기 해서 450이 이루어내야 되기 때문에 차량 운반구 자체는 430만 원을 이뤄낸다. 정답은 1번이 정답이 됩니다. 잘 나오지 않는 케이스예요. 다음 5번 문제 가겠습니다. 5번까지 하고 끊어갈게요. 자, 다음 중 재고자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아는 거 이런 거 체크해 주시고, 정상적인 영업과정에서 판매를 위하여 보유하거나, 자, 판매를 위하여 보유하거나 생산 과정에 있는 자산 또는 서비스 제조 과정에서 투입된 원재료나 소모품의 형태에 존재하는 자산, 이건 아예 재고자산의 정의죠. 이 맞는 말이고, 재고자산은 취득 원가를 장부금액으로 한다. 맞는 말이고, 다만 시가가 만약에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다면 이걸 뭐라고 하죠? 저가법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떨어진다면 떨어진 경우에 그 금액을, 시가를 장부금액으로 한다. 이것도 맞는 말. 대신 만약에 올라간다면 이야기예요. 이제 고가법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아요. 저가법이라는 건 존재를 하지만 고가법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나 만약에 금액이 중간에 떨어졌다라면 이야기예요. 이렇게 떨어졌다라면 여기까지는 인식해요. 그러니까 전장부가에까지는 금액을 인식하고 그 이상 오르면 인식하지 않는다. 여기에 가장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자, 다음. 자, 보험료는 재고자산의 취득 과정에서 정상적으로 발생했다 하더라도 매입 원가에 가산하지 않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기계장치를 매입하는 데 있어서 또는 차량 운반구를 매입하는 데 있어서 또는 고가의 장비를 매입할 때 보험을 들여서 오죠. 이동 중에도 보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 것도 매입 원가에 가산을 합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요게 좀 애매한 부분이 이자 수익은 가산하지 않는다가 맞는 말이야. 이자 수익만은 그냥 비용 처리, 이자 수익이 아니고 이자 비용이죠. 이자 비용은 가산하지 않는다가 맞는 말이야. 이자 비용은 뭐라고 표현하죠? 가산하는 게 아니라 즉시 비용하는 처리하는 게 원칙이다. 그러나 차입금 자본화 원리에 의해서 장기간에 걸쳐져서 형성되는 자산이라면 그때는 이자 비용도 매입가에 포함을 시킨다. 이렇게 가산하지 않는다는 말은 이자 비용 쪽인만 생각하고 나머지는 매입 시 들어간 부대 비용은 매입가에 모두 다 포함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4번. 성격이 상이한 재고자산을 일괄 구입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괄 A라는 재고자산, B라는 재고자산, C라는 재고자산을 처음에는 10, B는 20원, C는 30원 각게 사면 이렇게 10원, 20원, 30원에 살 수 있어서 총 들어가는 금액은 이제 60만 원이 들어가는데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일괄하여 구입해야 하니까 할인해 주는 거예요. 할인해서 이제 얼마에 할인해 주냐면 제가 대충 조금 계산하기 쉽게 한번 해볼게요. 10% 싸게 준대요. 10%. 그러면 60원이 아니라 10% 싸게 주니까 이제 얘가 얼마에 사게 되냐면 10%가 54만 원에 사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야기예요. 총 매입 원가를 각 재고자산의 공정가치 비율에 따라 배분하여 개별 재고자산 매입 원가를 결정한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금액이 이제 어떻게 된다 이 말이에요. 얘가 10원이 아니라 9원이고 얘는 얼마다? 18원이고 얘는 얼마다? 27원이다. 그래서 같게 사면 10원, 20원, 30원 책정하는 게 맞는데 이제 일괄 구입해서 싸게 구입했을 경우에는 이제 안분해가지고 9원, 18원, 27원 이렇게 이제 기록을 해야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것도 맞는 말. 그래서 5번의 정답은 3번이다. 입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